네, 반갑습니다. 갬성복지사 에스지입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어, 영상은요, 바로 퍼즐입니다. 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거는 오백 피스짜리 퍼즐이고요. 그 오백 피스 퍼즐에 맞는 액자 같이 준비했습니다. 어, 제가 최근 영상에 바이트 초이카도 올린 이유가, 어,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이 그리고 가족들이 함께 뭔가 체험을 할 수가 없고 외부로 나가서 즐길 수 있는 놀이를 할 수가 없어요. 어, 밖에 나가서 놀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집에서 그리고, 어, 가족들끼리 함께 아이들과 교감을 나누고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놀이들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번 방학 때도, 어, 가족 체험 프로그램으로 제가 오백 피스짜리 퍼즐 액자 만들기를 실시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되게 반응이 좋았고, 어, 가족들끼리 이 퍼즐을 맞추면서 이야기도 많이 하게 되고 너무나 좋았다라는 그런 부모님들의 그런 답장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직접 제가 이 퍼즐을 한번 해보면서 과연 혼자 하게 되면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그리고 난이도가 얼마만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오백 피스짜리 퍼즐을 고른 이유는 제가 천 피스 퍼즐을 해봤거든요. 근데 천 피스 맞출 때 혼자서 너무 힘들었어요. 솔직히 난이도가 높고 혼자서 하기에는 며칠을, 어, 시간을 엄청 투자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하기에는 그리고 가족이 함께 하기에는 솔직히 난이도가 조금 높다고 생각을 했고, 또 너무 피스 수가 작은 퍼즐을 하게 되면 조금 음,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조금 오백 피스짜리 퍼즐이 조금 크기도 크고 그리고 만들어 놓으면 되게 액자로 만들어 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서 그렇게 준비를 했고, 어, 실제 이 퍼즐 가격은 삼백 피, 어, 오백 피스 같은 경우에는 어, 만 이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 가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비싸다고 볼 수도 있고 싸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래도 만들어 놓고, 어, 그림 같은 액자 하나 사는데도 이만 원, 삼만 원 돈 하잖아요. 그렇게 비교를 했을 때는 크게 비싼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액자 같은 경우도 만 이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대, 어, 액자가 있고, 액자 색깔이 뭐 은색, 금색, 지금처럼 검정색 이렇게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어, 혼자서 만들 때, 어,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그런 부분들 체크해 보면서, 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퍼즐을 맞춰보기 시작할 건데요. 퍼즐을 맞추기 전에 요령이 있어요. 어, 이 퍼즐을 맞출 때는 아무 때나 막 할 수가 없어요. 너무나 여기 보시다시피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 조금 멘붕이 옵니다. 어, 멘붕이 오기는 하는데, 어, 요령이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는 여기 밑에 면이 잘려져 있는 퍼즐들이 있습니다. 어, 이 퍼즐들이 테두리를 형성하는 퍼즐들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 테두리를 먼저 완성을 시켜준 뒤에 그 뒤에 이 퍼즐들을 하나하나씩 맞춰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어, 지금부터 이 퍼즐들을 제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대략적으로 테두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일단 두 피스는 못 찾았는데 피스가 너무 많아서, 어, 이 두 피스가 아직 수-, 숨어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에 너무 집착하기보다는 이제 대충 테두리가 완성이 되었으면 그 다음에는 이 그림 포인트 포인트마다 찾기 쉬운 퍼즐들 있잖아요. 이렇게, 어, 딱 표시가 거의 되어져 있어서 그림 포스터에서 찾기 쉬운 퍼즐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한 세 개, 네 개, 네 개, 다섯 개씩 뭉텅이 뭉텅이로 퍼즐들을, 퍼즐, 퍼즐의 조각들을 요 포스터 위에 모아줍니다. 그렇게 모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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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하다 보면 퍼즐들이 완성이 되어지는데 한번 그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ll see the difference now. If we change it, you'll know how. Nothing ever stays the same. Once you let it, let it change. It's like a family tree. Part of you and a part of me. And if we should separate, go your own way, I won't wait.
Bring the funk back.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오백 피스 퍼즐을 맞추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아까 오후 일곱 시 십 분쯤에 제가 시작을 해서 지금, 어, 열한 시 사십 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네 시간 반 쉬지 않고 이렇게 계속해서 만들었을 때 네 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실제로는 이렇게 뭐 다이렉트로 만들 필요가 없겠죠. 그 부모님과 아이들이 좀 여유 있게 시간을 두고 같이 이야기도 하면서 천천히 퍼즐을 맞추면 정말 재미있는 시간이 되어질 것 같고, 어, 부모님과 이제 아이들 사이에 그 소통을 해, 소통을 하면서 하면 더욱더 재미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지난번 천 피스짜리 맞출 때도 제가 아, 다시는 안 해야지 했는데 이번에 영상을 찍기 위해서 오백 피스를 이렇게 만들게 되었는데 그래도 나름 다 만들고 나니까 너무나 뿌듯하고 좋습니다. 어, 너무 예쁘고, 어, 지금 아직 액자에 넣, 넣지는 않은 상태인데, 어, 마무리하고 이제 액자에 넣으면 더 예쁠 것 같고, 이번에 저희 학교 학생들도 이제 퍼즐을 다 하고 나서 소감문을 제가 받았는데 대부분 아마 지금 저의 마음하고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막막했다. 처음에는 막막했다. 아, 못할 것 같았다. 그리고 하는 동안에 허리가 너무 아팠다. 근데 항상 끝에 적힌 마무리 글이 뭐였냐면 뿌듯했다. 하고 나니까 너무 멋있었다. 어, 이런 소감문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소감문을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아, 그래, 처음에는 막막해 보이고 퍼즐 피스가 오백 조각이나 되다 보니까 솔직히 뭐부터 해야 될지 솔직히 너무나 난감해요. 어, 하지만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겉 테두리부터 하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 이제 상징이 될 만한 부분들을 찾아서 조각들을 뭉쳐놓고 맞추다 보면 이렇게 완성을 시킬 수 있습니다. 어, 너무나 재밌었고, 제가, 어, 이 퍼즐을 뭐에 비유를 하고 싶냐면 등산, 등산에 비유를 하고 싶어요. 왜냐면 등산도 처음에 정상에 올라가기 전에 입구에 딱 섰을 때는 너무 가기 싫어. 와, 언제 가지? 언제 도착하지? 이런 처음엔 좀 두려움이 있고 막막함이 있는데 막상 산 정상에 올라가면 저희가 엄청난 쾌감을 느끼잖아요. 뿌듯하고, 아, 뭔가 해낸 것 같고, 이 퍼즐이 그런 마음이랑 좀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처음 시작할 때 너무 막막하고 너무 힘들고, 아, 어떻게 하지? 할 수 있을까? 어, 이런 생각들이 많았는데 막상 이제 하나하나씩 맞춰가면서 그림이 맞춰지는 것이 너무나 재밌고, 어, 또 한편으로는 좀 다 완성을 하고 나서 뿌듯함이 있습니다. 아, 내가 만들었구나, 내가 결국 해냈구나라는 그런 성취감이 있어서 아이들도 아마 이걸 다 맞추고 나면 성취감을 가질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이 퍼즐 자체가 되게 좋은 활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지금 정신 몽롱해서 제가 횡설수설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액자는 제가 따로 만들어서, 어, 사진으로 같이 영상에 첨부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제가 오늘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고, 어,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더 좋은 놀이나 아니면 또 다른 재미있는 그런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